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어, 조선일보 창간 백 주년을 기념하는, 어, 이 기억의 순간, 한글 기억 니은 디귿 리을 할 때 기억의 순간이, 어, 서울 우면동에 있는 이 예술의 전당, 그 가운데서도 그 서예박물관이 있어요. 거기서 지금 열리고 있는 중입니다. 며칠 전인 십일월 이십구일 날 방탄소년단의 리더인 <clears throat> 랩몬스터 알엠이라고 그러죠. 알엠이 기억의 순간을 관람한 뒤에 붓글씨로 잘 썼더군요. 세종대왕님, 세종대왕님 감사합니다. 덕분입니다. 한 청년이, 이렇게 한글로 쓰고, 어, 이 청년에다가는 한자어 두 개를 썼어요. 네. 그런데 이 열아홉 개의 글자 가운데서 열 글자가 바로 한자입니다. 네. 그러니까 얘기하면 세종대왕, 이 세, 세종대왕이죠. 세종대왕. 그 다음에 감사, 느낄 감자에다가 이 사자, 감사합니다. 그 다음에 덕분입니다. 덕분입니다. 그리고 한 청년이, 예, 이런데, 어, 여기 이 알엠이 이 글자에만 한, 한, 어떤 한 청년이 해놓고 여기다가 이 한글 청년인데 여기다가 이 맑을 청자를 써놨어요. 예, 보셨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것을 두고 예, 많은 팬들이 이를 트위터에 올, 트위터에 올려서 공유를 하면서 이것이 이 청년을 맑을, 푸를 청을 쓰지 않고 맑을 청을 쓴 것은 이 중의적, 예, 이 두, 이 거듭 중자에다가 이 의미할 때 중의적, 중의적인 표현이다 이러면서, 어, 이 젊은 사람보다는 맑은 사람, 음? 맑은 사람이, 어, 더 되기를 원하는 더 넓은 의미가 있다고, 예, 환호했다는 겁니다. 여러분, 사실 제가 몰라서 그러는데요. 숙제를 하나 내고 싶어요. 뭐냐면 이 푸를 청을 쓰는 청년을 맑을 청으로 쓴 것이 이것이 중의적 표현일까요? 아니면 메타포, 즉 은유일까요? 아니면 그냥 깜빡 실수로 잘못 쓴 오자일까요? 예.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는 맞는 것 같은데 지금 사실 제가 뭐 의문스러워서 한 얘기가 아니라 실제로 몰라서, 어, 여러분께 제가 궁금해서 여러분께, 에, 숙제를 내는 겁니다. 예, 저는 사실 그 목숨이 다하는 날까지, 예, 거짓말을 절대로 하지 않기로 자신과 맹세한 사람입니다.
옛날에 거짓말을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것 같아요. 다시는 거짓말하지 않겠다는 마음을 먹은 지가 오래됩니다. 저는 이 알엠에 쓴 이, 어, 이 글 가운데서 이 덕분이라는 거, 덕분이라는 것을 <clears throat> 이 단어에 저는 주목을 하고 있어요. 아주 오래된 한문 글귀 가운데서 뭐냐면 이 써있자예요. 뭐뭐를 가지고 뭐뭐로 써. 그죠? 덕, 덕으로, 그 요즘 말로 하면 덕, 덕을, 덕을 이 나눌 분자죠. 나눠주다. 인, 남에게 나눠주는 것. 이것을 위라는 것은 뭐뭐라고 한다. 위지성이라고 하고, 이게 바로 성인이라는 뜻이에요. 성인이라는 뜻이고. 그 다음에 이 여기 덕자 대신에 요 조개패 옆에 <clears throat> 요 바람기호 제자를 넣으면 재물, 돈이잖아요. 이재분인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을 이, 이를 위자, 이르다, 뭐라, 뭐뭐라고 한다, 위지, 그것을 일러, 어, 현, 어질 현자, 현자에 보면 여러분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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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개패가 들어있죠. 그렇죠? 그래서 그 성현이래, 성현이 덕을 나누게 남에게 나눠주는 사람은 성인이고, 재물을 에, 나눠주는, 남에게 나눠주는 사람은 현인이다. 그러니까 덕분이라는 건 말이죠. 이 덕분인 가운데 여기에 이 글자입니다. 여기서 나온 거예요. 여기서 나온 겁니다. 그러니 어, 이 이덕분인의 준말이 덕분이에요. 그러니까 남에게 덕을 나눠준다. 이게 바로 덕분이란 말입니다. 그래서 항상 우리가 누굴, 누구 고마운 사람 만나면 아유 덕분입니다 하잖아요. 그 당신은 저에게 이 정신적인 어떤 가치, 어, 귀한 영혼적인 자산을 나에게 주셨습니다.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. 그 재단법인 그 플라톤 아카데미라는 곳이 있는데요. 아주 우리나라에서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 저명한 그 인문학 어, 지원 재단이에요. 그런데 현재 지금 어, 거기서 하는 여러 가지 사업 가운데서 인류의 그 스승이 된 백 분을 골라서 그들의 삶을 정리하는 책을 시리즈로 내고 있습니다. 참 중요한 책이에요. 그런데 일 번이 누구냐? 일 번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이 번이 누구냐면 석가모니시고요. 삼 번이 누구냐면 공자님이시고, 사 번이 이, 이 마호메드, 마호메드. 이러니까 이분들을, 그리고 오 번이 참 재밌어요. 이 퇴계 이황이에요. 퇴계 이황, 퇴계 선생, 이황 선생. 그런데 이분들은 사실 따지고 보면 이 기독교, 불교, 유교, 이 회교, 이래서 아, 수십억의, 그렇죠? 그 신도들을 거느리고 있잖아요. 근데 퇴계 선생은 그렇지 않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, 어, 이게 참, 어, 이래서 결국 이분들을 우리가, 어, 이 위대한 이 성스러운 성현에 들어가는 분들인데, 어, 이 퇴계 선생이 말이죠. 이거, 이 사실을 아시면 아이고, 손사래를 치시면서 아이고, 누가 그런 망발을 해. 응? 그거 말도 안 되는 일이야. 이, 아, 이 공자님이 여기 계시는데, 응? 공자님이 계시는데 어떻게 내가 그 이분들하고 한 자리에 같이 있단 말인가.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니까 빨리 빼라고. 응? 나는 그 백 명 안에 들어갈 수도 없는 사람이지만 들어간다 하더라도 그 백 번째라 이런 데 끼워 넣으면 몰라도 어디 감히 여기다 나를 분명히 이렇게 하실 거예요. 왜 그러냐? 퇴계 선생의 일생을 관통하는 기본이 뭐냐면 겸양입니다. 이렇게 겸궤, 뒤에 겸궤도 있습니다. 겸양이에요. 겸양, 겸손과 양보, 그죠? 겸양, 그리고 겸손과 공손, 겸공, 공. 그 다음에 또 겸손, 이 손자, 이 겸, 겸손, 예, 겸손, 겸양. 그 겸양, 겸공, 겸손으로 일생을 관철했던 분이기 때문에, 그리고 위대한 사상도 중요하지만 사람 됨으로써 이거보다 더 위대한 건 없죠. 중요한 건 참 어려운 일입니다. 예. 예, 그래서 이 오백십팔 년, 이 오백십팔 년이 조선이죠. 오백십팔 년의 역사를 가진 조선 황조가 그 임진왜란 때, 임진왜란이 끝난 것이 천오백구십팔 년이니까 그 뒤에도 한 삼백 년 더 유지됐잖아요. 거기에는 조선이 한 삼백 년, 이 천구백십 년까지 유지된 데에는 퇴계 선생의, 퇴계 선생의 <clears throat> 덕분이라고 해도 큰 과언이 아닐 정도로 큰 영향력을 끼친 분이에요. 예. 예, 사실 그 이 모든 개인, 모든 나 자아는 내 힘으로 세상에 태어난 게 아니죠. 예. 나고 싶어서 난 사람 한, 한 명도 없죠. 예. 다 부모님 덕분에 세상에 나왔고, 또 누군가의 덕분에 지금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. 내가 누구 덕분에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은 이 근원적인 문제에 대해서 한시도 잊어버려서는 안 될 거라고 봅니다. 저는 사실 오늘 이 방탄소년단의 RM 덕분에 랩 몬스터, 그죠? 덕분에 이 덕분이라는, 아, 내가 누구누구 덕분입니다. 응? 덕분, 야, 덕분 좋죠. 덕이라는 게 뭡니까, 여러분? 나의 어떤 한 개인의 고상한 생각과 그 고상한 생각과 딱 합치되는 고상한 행동, 생각과 행동이 와, 누구나 좋아하는 그런 어, 이, 이 것을 가진 분이 덕이 있는 사람이죠. 크게 말하면 이게 성인이 성인. 성인이 뭐 별 사람이 아니라 덕이 가득 찬 사람이 성인이잖아요. 예. 저는 오늘 어, 이 랩 몬스터 덕분에 이 덕분이라는 이 두 글자를, 이 한자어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. 예. 김남준 군이죠. 김남준 고마워요. 예. 여러분 감사합니다.